챕터 9. 부의 여덟 번째 원칙, 끈기. 끈기는 의지력을 바탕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의지력과 갈망이 잘 조화를 이룰 때 불가항력적인 힘이 생깁니다. 보통 거대한 부를 쌓은 사람들은 냉혹하고 무자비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그들은 끈기와 의지력, 그리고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는 갈망을 지니고 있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헨리 포드 또한 차갑고 인정사정 없는 사람이라는 오해를 받았습니다. 이는 자신의 계획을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습관 때문에 생긴 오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대 입장에 부딪히거나 난관을 만나면 자신의 목표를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표를 끝까지 고수하는 사람은 극히 소수에 불과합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책에서 소개하는 13가지 부의 원칙을 이해한 후 끈기를 가지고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주요 실패 요인 중 하나가 바로 끈기력 부족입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분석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이 끈기력 부족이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닌 공통된 약점이라는 점입니다. 이 약점은 노력에 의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의 갈망을 가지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부의 시작은 갈망입니다. 이 사실을 항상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작은 불씨로는 약한 열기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듯이 작은 갈망으로는 작은 결실밖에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갈망의 불씨를 키움으로써 우리는 부족한 끈기력을 바로잡아 나갈 수 있습니다. 물이 바다로 흘러내려가듯 부의 흐름 또한 부를 끌어당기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향해 흘러갑니다. 여러분의 갈망에 대한 명확한 이미지가 잠재의식으로 전달되어 습관화될 때까지는 이 챕터에서 소개하는 지시사항들을 그대로 따르십시오. 그러면 끈기력은 더 이상 장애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나 잠들어 있을 때나 끊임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 법칙들을 가끔씩 뜨문뜨문 적용한다면 아무런 결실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결실을 얻고자 한다면 습관화될 때까지 이 법칙들을 끊임없이 적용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 외 머니 마인드를 개발시킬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인드가 가난을 향하고 있다면 가난이 끌어당겨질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의도적으로 우리의 마인드가 부와 풍요를 향하도록 만든다면 돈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미 가난의 마인드로 가득 채워진 사람은 풍요의 마인드가 자리할 수 없습니다. 머니 마인드는 타고나지 않는 한 노력을 통해 개발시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끈기력을 갖추지 않으면 시작도 해보기 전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끈기력을 갖추십시오. 처음에는 아무리 진전이 느리더라도 끈기 있게 실행해 나가십시오. 끈기 있게 해나간다면 반드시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마스터마인드 그룹 멤버 중에는 끈기력 개발에 도움을 줄 사람이 최소한 한 명 이상 있어야 합니다. 거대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한 필수 요건들을 갖췄기 때문에 성공한 것입니다. 그들은 끈기가 필요한 상황들을 헤쳐나가는 경험을 통해 끈기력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끈기력은 다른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성공의 필수 요소입니다. 끈기력을 갖춘 사람들은 중간에 실패를 겪더라도 보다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수많은 좌절을 겪더라도 결국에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좌절을 겪더라도 스스로 다시 일어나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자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그 과정을 이겨내는 사람에게 그에 상응하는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모든 실패의 순간은 그에 상응하는 성공을 위한 씨앗이다. 극히 소수의 사람만이 진정한 끈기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그저 거쳐가는 과정 중의 하나로 여깁니다. 그리고 자신이 갈망하는 것을 끈기 있게 추구하며 그 실패를 성공을 향한 방향으로 바꾸어 나갑니다. 이들은 실패의 경험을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동력의 원천으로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의 여정에서 결코 퇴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